주행심사 삼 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주변선두 안쪽에서 일 번 제주전사, 바깥쪽 사 번 한백최강, 외곽으로 칠 번 신속한이 빠른 출발, 칠 번, 일 번, 오 번 세 마리가 앞섭니다. 김홍권 기세 칠 번 신속한이 선두에 나서면서 격차가 크게 벌어져 있습니다. 칠 번 신속한 진흥축산과 제주마당의 자마, 일곱 살짜리 거세마로 부담 중량은 오십육 킬로그램, 장기 휴양 도래마로 재심을 받고 있는 말입니다. 일 번 제주전사 장백산과 용병전사의 자마, 두 살짜리 거세마로 부담 중량은 오십육 킬로그램, 주행심사를 첫 출전하는 신마입니다. 바깥쪽 김홍곤 기세 칠 번 신속한 이 위권과 격차가 크게 벌어져 있습니다. 이 위권에서는 장우성 기세 육 번 제주킨, 그리고 안쪽 일 번 제주전사, 바깥쪽에서는 오 번 대방가가 사 위권에서 삼 위권까지 격차를 서서히 좁혀나갑니다. 외곽으로 김교웅 구 번 웅진퍼스트가 올라서면서 이 위권까지 격차가 조금 좁혀졌고 선두 칠 번 신속한 대차로 크게 앞서면서 김홍권 기세 칠 번 신속한, 칠 번, 구 번, 십 번, 오 번 네 마리 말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